<laughs> 아, 이게 자본주의 향인가? 내 인생 첫 월급 반갑다 얘들아. <laughs> 아, 이 녀석들은 어떻게 써야지 잘 썼다고 소문이 날까? 야, 이 개 그지들아.
아, 하고 싶다.
재민아, 너도 이제 모모노기 하나 그만 보고 생산적인 일을 좀 해야지. 동규는 핸드폰 그만 보고 불판 계속 닦고.
닥쳐 X나! <laughs> 개웃기네. <laughs>
정현이 빠개할 때니 살 좀 빼라. 너 그러다 생로병사의 비밀 한 번 더 나가.
미친놈이 아침부터 왜
<laughs> 저 새끼 거울 보고 사회에 불만 생긴 듯. <laughs> 배고픈 천민 있어?
나나나나나나나나 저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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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윤섭이 형 저요. 전하, 소인 배가 많이 고프옵니다.
뭐야, 너 돈 어디서 났냐? 너 아직도 조카 세뱃돈 세비냐?
형 이번에 취직하고 당당히 일해서 첫 월급 탔다.
알바가 뭔 취직이야.
장재민 저 새끼 빼고 썸이다!
에라이 불효자 새끼야. 첫 월급은 부모님 드리는 게 국룰이지.
아, 생각해보니까 엄마 아빠를 완전히 까먹고 있었네. 여행을 보내드릴까?
자기야, 나왔어. 어, 웬 돈이야?
오빠 이번에 첫 월급 받았잖아. 정인이 먹고 싶은 거 있어?
됐어. 오빠가 고생해서 번 돈이잖아.
어? 빨리 얘기 안 해?
그럼 초밥?
그대로 뒤돌아서 가자. 야, 스시 오마카세 이 인에 오십을 썼네. 그럼 남은 돈이 백오십 정도 부모님 드리면 되나?
앙? 그걸 다 드린다고?
그럼.
아니, 너가 고생해서 번 돈인데 너를 위한 선물 하나 해야 되지 않겠어?
아, 인정. 그 무조건이긴 해.
아, 그럼 이거 사고 남은 돈 백삼십으로 부모님 일본 보내드리면 되겠다.
전하, 그래서 저희 밥 뭐 먹습니까, 전하?
아, 너무 약한데. 고생한 거에 비해서 너무 소소한 거 아니야?
아, 인정. 소소하긴 해.
하긴 우리 엄마 아빠 일본어도 못하는데 보내는 거 많이 걱정되긴 한다.
아니, 그래서 우리 밥 뭐 먹냐고.
이거 사고 남은 돈 구십으로 제주도 보내드려야겠다.
아, 아직도 약한데.
왜? 그래도 저거 육십만 원이야.
아니, 밥 뭐 먹냐니까.
너 노페 패딩 하나로 오 년째 입고 있잖아. 뭐 패딩 하나 사야 되는 거 아니야?
아, 인정. 단벌 신사 에바긴 해.
아, 맞다. 우리 엄마 아빠 제주도로 신혼여행 갔다가 싸웠다 그랬다. 괜히 다시 갔다가 안 좋은 기억만 떠오를 수도 있어.
아, 인정.
전하, 그래서 밥 뭐 먹냐고 네 번째 물어봅니다.
오케이! 이거 사고 남은 오십만 원으로 춘천 세인트 존스 호텔이나 예약해줘야겠다. 왜?
내가 생각이 좀 짧았다. 이제 곧 봄인데 패딩은 좀 오바인 것 같고 가방으로 가자.
야, 남자 무슨 가방이야.
너 나중에 여자친구한테 깜짝 선물할 때 주머니에서 꼬깃꼬깃 꺼내줄 거야? 그거 개 찐따 같아.
인정. 윤섭이 개찐따 상이긴 해. 가방이라도 하나 매주긴 해야 돼.
야, 돈 좀 써서 이거 하나 가방 사고 부모님 춘천 호텔은 나중에 보내드려.
아, 하긴 우리 아빠 강원도 부대 출신이라 그쪽으로 오줌도 안 싼다 그랬다.
그래, 그거 사고 남은 돈으로 우리는 도대체 뭐 먹냐고!
어, 엄마. 아, 나 이번에 첫 월급 받았잖아. 어, 아빠랑 삼겹살 먹게 나와. 어?
그래, 여행 보내드리는 게 효도냐? 내가 건강한 게 효도지.